야, 진짜 적, 적, 적반하장 대박이다.
조심하세요. 조심하라고! 조심해.
적반하장 대박이다.
봤지?
자기가 달려나와놓고서 와, 깜짝 놀랐다.
아유, 기선제압이야. 조심해.
사모님 룰을 잘 모셔야 돼. 저한테 오셔야 되는데 왜 일로 가시는 거예요?
조용히 하고 합시다. 우리 게임 합시다.
<laughs> 저한테 와야 되는데.
야!
아이고, 아이고.
아, 잠깐만. 아, 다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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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임.
주먹으로 쳐도 안 돼.
아, 진짜. 아, 이거 안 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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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머리 들어, 머리 들어.
아, 여기 사람이 아니잖아.
괜찮아. 다 빼도 돼. 우리 천천히 해.
고릴라가 한 명 있잖아.
우리 천천히 해.
아, 이거 안 뺏겨요. 이거 안 뺏겨, 이거. 안 빠져. 주먹으로 뺏겨도 안 나가.
주먹을 열 번 쳐도 안 빠지잖아. 아니.
이거 안 돼. 쳐봐.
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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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
장난치지 마, 장난. 장난치지 말고, 잘 치지 말고. 어, 잘 진짜로 해봐. 진짜로 해봐.
아니, 저거 반칙이야. 이거 왜냐면은 이거 사모님이 사모님이 이거 사모님 열받았잖아요, 그죠? 내가 사모님 복수했습니다, 내가. 아니 어떻게 저럴 수가 있어? 어? 아 너무하네. 게임 게임 깨야지.
계속. 아, 힘 안 주고 있을 때만 때리면 어떡해.
아니, 이기라 그래. 이거 못 풀기니까 이기라 그래.
명치.
잘려 이거.
아, 너무하다, 진짜.